44살이고 게임 개발을 한 2년 정도 동안 했는데,
아이템 찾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안 팔려버리기 시작하면 이거는 진짜 다른 거는 좀 신경도 쓰지 마세요, 그냥.
네네.
기다려야지.
아직 안 끝났네. 아, 보자. 어우, 빤스.
일단은 뭐 여러 가지로 찾아서 오긴 왔는데, 저는 44살이고 양산에서 지금 쇼핑몰 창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프로그래머로서 생활을 좀 오래 했고, 최근에는 이제 독립한 뒤에 게임 개발을 한 2년 정도 동안 했는데, 좀 잘 안 된 케이스고요. 다른 일을 찾던 도중에 키다리 아재님 그 영상을 접하게 됐고, 제가 집이 이제 양산에 있는데 밀양이랑 그렇게 멀지도 않고 한번 찾아뵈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꽤 오랫동안 유튜브를 하셔가지고 뭔가 신뢰 같은 것도 있었고, 아무래도 경상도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좀 친근함도 있었고, 키다리 아재 분 같은 경우는 쭉 사업을 해오시는 그 과정들이 유튜브 상에도 잘 나와 있었고, 또 그걸 보면서 아무래도 그 경험이 많으신 분 같다, 그러면 어떤 조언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속옷은 일단 기본적으로 속옷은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네네네.
사이즈 색상 나눠버리니까.
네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다른 아이템 한 3개 정도 할 금액이 여기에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네네네.
거의 잘 팔리면 되게 좋은데도 안 팔려버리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진짜 재고 떨기도 어려워요.
네네네. 답이.
사실 팬티 같은 경우는.
아, 네네.
남자들 팬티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진행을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남자들 팬티는 희한하게, 그러니까 남자들이 팬티를 되게 오래 입는가 봐. 오래 입으니까 수요 자체가 이제 여자들의 내가 봤을 때 한 4분의 1?
저도 좀 오래 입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여성 위주의 아이템을, 여자들이 사는 아이템을 하는 게 맞아요.
네네.
그래서 판매하시는 분 많이 있는데 너무 좋아요.
아, 네네. 아, 네네.
속옷 같은 경우는.
네네.
또 흔한 또 슬리퍼가 나왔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창의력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앞으로가 좀 막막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쇼핑몰도 물론 굉장히 어렵다고 제가 많이 들었고, 또 실제로 보니까 좀 많이 어려워 보이는 건 사실인데, 그러니까 뭐 작은 가게를 하나 하더라도 이제 1억, 2억 이렇게 큰 돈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비하면 조금 덜 리스크가 큰 것 같고, 사실 제가 게임을 내고 나서 거의 이제 게임 개발하는 동안 뭐 다른 일 같은 걸 거의 끊다시피 해서 일단은 생활이 될 정도로 파이프라인이 좀 되면 그때 다시 게임을 도전해보고 싶긴 한데, 그러기 전까지는 거의 여기에 좀 올인하다시피 해서 해봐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보통 이렇게 여기 딱 1688에 나와 있는 가격의 한 2배 정도가 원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이 위안화로 보통 나오잖아요.
네네네.
곱하기 한 250 정도 하면 좀 한국에 딱 받았을 때 금액이 한 250 정도가 나오는데, 250 기준이라는 게 관세를 10% 했을 때 기준이에요.
네.
대량으로 하면 원산지 끊고 하면 보통 이제 많이 빠져요. 슬리퍼 같은 경우는 원산지를 해도 비싸요. 원산지를 안 하면 13%인데 하면은 9.1%.
즉,
속옷 같은 경우는 원산지를 안 하게 되면 이게 13%인데 하게 되면은 뭐 지금 원단에 따라 좀 틀린데 한 10% 정도가 다운이 돼요. 거의 없어요. 원산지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커요.
그 원산지라는 게 이 속옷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뭐 폴리에스터 몇 프로 그것도 되는 건가요?
그런 원산지는 무조건 해야 돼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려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원산지고, 제가 말하는 원산지는 원산지 증명을 말하는 거예요.
네네네. 아,
세계적으로 FTA 협상이 돼 있잖아요.
네네.
FTA에 들어가 있는 환율로 적용을 시키는 거예요. 뭐 그런 건 지금 몇 번 해보시면 뭐 단순하게 뭐 아시게 될 거예요. 금방.
네네.
아이템 찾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효율성 좋은 걸 하셔야 돼요. 지금 내 상황에 맞는 아이템을 사가지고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요즘은 어차피 이제 다 이제 한 아이템 가지고 이제 많이 남기는 건 사실상 힘들잖아. 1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건 아니야. 한 4, 5등 요 정도로 보고 이제 그 사람들이 파는 걸 이제 조금 가져오는 거지. 어차피 좀 나눠 먹기니까 내가 그 자리에 갔을 때 이제 얼마나 팔리느냐, 요거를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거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제트나 로켓 쪽으로 이제 들어갈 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금액이 좀 커요, 사실. 웬만하면 저는 지금 사이즈 많이 나눠지고 막 지금 색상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뭐 권유를 하지를 않아요. 단품 여러 가지 나눠 가지고 이렇게 돈을 투자를 할까요?
네네네.
그냥 뭐 한두 개 정도의 투자를 해서
네네네.
그냥 안 복잡하게 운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지금 시즌 시점 자체가 되게 애매해요. 거의 여름 이제 들어가는 상황이 되니까 뭐 여름용품 이런 거 준비를 하기에도 사실상 좀 무리가 있고, 저희 쪽에서도 아이템을 지금 다른 걸 한 몇 개 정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이제 그중에 저거는 만들어져 있어요.
뭐 판매자 아이디는 아직 안 만들었습니다.
쿠팡 판매자 아이디를 먼저 만드시고요.
네네.
일단 Z만 하실 거예요. 다른 거는 지금 신경도 쓰지 마세요.
네네네.
그냥 다른 쪽에 뭐 근데 요즘에는 쿠팡만 잘 보고 있으면 돼. 나도 이제 방송하면서 욕도 많이 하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걔들 쪽에서 나오는 매출이 제일 크니까 이제 울며 겨자 먹기지. 그쪽으로 다 집중이 돼 있는 거니까 거기에서 뭐 정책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쇼핑몰을 계속 하려고 하면은 사람이 많이 몰리는 쪽으로 가야 돼. 소비자들이 거의 쿠팡에 다 있잖아. 우리 집에 날라오는 것도 전부 쿠팡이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판매자 입장에서는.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어. 앞으로도 계속 바뀔 거야. 시스템이 바뀌면 바뀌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야지. 흐름을 잘 따라서 이제 새로운 또 사업이 있으면 또 우리가 거기에 이득을 또 볼 수도 있잖아. 이거를 뭐 해외로 바로 배송을 할 수 있게 이런 또 시스템도 만들 수도 있고, 아마 자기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야. 뭐 앞으로 그런 큰 그림도 뭐 그리고 있을 거니까 거기에 뭐 따라서 가야지. 우리는 뭐 방법이 없잖아. 저희 쪽에서도 지금 최대한 지금 신경을 써가지고 지금 노력을 할 거예요. 최대한 아이템 선정부터 해가지고 노력을 하고, 뭐 운영까지 저희가 최대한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도 만약에 안 되는 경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어쩔 수 없는데 그냥 이 돈을 날려 먹거나 뭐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최소한의 안정장치는 다 있으니까, 아니고 저희가 무리하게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 네네. 네네.
근데 그 대신 Z는 해가지고 바로 다음 달에 막 물건이 팔려서 돈이 들어오고 이러 하는 건 아니니까 최소 한 4개월 정도는 보셔야 돼요.
네네. 네네.
괜찮을 거예요. 1년 정도 지났을 때 이제 내년 이맘때쯤에 돼가지고 아이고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
<laughs>
예, 요거는 이제 쿠팡에서 팔고 있는데.
어떻게 공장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그쵸, 제가 아무것도 이제 모르는 상태에서.
근데 그거를 못 하시더라고, 전부 다. 그냥 끝나는 거라 그냥. 기다려야지.